자, 이제는 우리의 포트폴리오를 더욱더 반짝반짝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유망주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급등왕 위원님, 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을까요?
네. 어, 화장품이죠. 예, 오늘 화장품 날이니까요.
어, 화장품.
예, 그래서 아모레퍼시픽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오, 네.
네. 어, 아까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렸죠. 드렸는데, 뭐 이 회사 같은 경우는 결국은 그 reopening, 그 일단 수혜주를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어, 사실 화장품 회사를 봤을 때는 어미당 역할을 하는 그 종목이다. 그리고 실적이 상당히 양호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짧게 그냥 말씀드리겠습니다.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보시면 주봉상으로 지금 보았을 때 주가가 충분하게 하락 조정을 보였습니다. 이 구간에서 충분하게 하락 조정을 보였고요. 그리고 이 저점을 확인했습니다. 이 저점을 깨지 않고 상방으로 터닝하고 있죠. 그래서 상방을 갖다가 어, 그 재차 보면 저점 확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점 확인하면서 대량 거래의 대양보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와 같은 위치, 오늘 뭐 구 퍼센트 정도 올랐기 때문에 거기에 뭐 좀 그 부담할 수 있는데요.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크게 무리 없고요. 그리고 이 종목에 대해서는 일 차적인 목표 가격은 한 이십이만 정도 설정해드리고요. 그리고 손절 라인은 십사만 정도로 네, 설정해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급등왕 위원님의 유망주는 아모레퍼시픽이었습니다. 목표가는 이십이만 원, 손절가는 십사만 원으로 설정해 주셨으니까 잘 참고하셔서 꼭 성공 투자하시길 바랄게요. 자, 이번에는 이재상 위원님의 유망주 들어볼까요? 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을까요?
네, 에스디바이오센서인데요.
어, 네.
이게 이제 진단시약 지금 최근에 많이 올랐는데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대부분의 진단시약들이 일주일 정도 이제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바닥에서 아직까지 안 올라온 진단시약 종목들도 있는데 지금 에스디바이오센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우리나라 최대 진단키트 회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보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 이 회사가 시총이 한 육조 사천억 정도 되는데 이 회사 매출 자체가 어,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로직스를 합한 것보다 더 큽니다. 근데 어, 지금 전일 기준으로 봤을 때 셀트리온이 한 이십이조 원이고요. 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오십일조 원입니다. 그래서 두 개를 합치면은 거의 칠십삼조 원인데 거기에 십분의 일도 못 미치는 지금 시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원래 시, 어, 처음에 상장할 때 당시에 굉장히 저평가받은 것도 있지만 저평가받은 상태에서 어, 이런 코로나가 빨리 종식될 거라는 그런 가정하에 기관들이 매도를 굉장히 심하게 했죠. 근데 그러고 나서 보니까 지금 결국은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지 않았고 지금까지 확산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주가가 거기에 반영돼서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상장 당시에 너무 저평가됐던 그런 내용들을 봤을 때는 지금도 거의 제가 보는 기준에서는 거의 한 십오조 원은 돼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 일단 목표가는 이미 일주일 동안 조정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저희가 목표가는 매수가 기준으로 봤을 때 어, 손절가는 오천구백오십 원, 아, 오만 구천오백 원, 목표가는 구만 구천 원 잡아드리는데요. 어, 이 회사는 지금, 어, 외국에 스위스 로슈사를 통해서 전 세계에다가 납품을 하고 있고 더블유에이치오의 세계 최초로, 어, 승인을 받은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의 기술력은 원래 이 회사에서 처음에 상장을 했던 회사가 바로 에스디라는 회사인데 이 에스디를 미국의 에보트에서 인수를 해서 자진상폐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거기 기술진과 그 회장님이 나와서 차린 회사가 바로 에스디바이오센서입니다. 그래서 기술력에 있어서는 거의 세계 최, 최고의 top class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진단키트에서는 매출 자체가 일 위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진단키트 하면은 에스디바이오센서를 봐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 최근에는 이제 현장 분자 진단기기라고 해서 어, 등온 피씨알을 만들고 있는데 이 등온 피씨알은 빨리 나오면서도 어, 정확하게 나오기 때문에 지금 각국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쪽에 봤을 때는 우리가 매출에 대한 그런 부담감들 아직까지 존재하지만 어, 진단시약, 진단키트 자체가 코로나가 종식이 되더라도 어, 다른 쪽 섹터에서도 계속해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매출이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여러분들이 우리나라 눈여겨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종목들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재상 위원님의 유망주는 에스디바이오센서였습니다. 매수가는, 아, 목표가는 구만 구천 원, 손절가는 오만 구천오백 원으로 설정해 주셨으니까 잘 참고해 주세요.